안녕하십니까. 박혜진 교수님 피학기 연구팀의 발표를 맡게 된 동규리입니다. 이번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팀의 연구 주제는 초미세먼지로 유발된 폐질환용 식의약품 in vitro screening을 위한 빅데이터 기반 바이오마커 도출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IT팀의 특징 선택 알고리즘으로 분석된 유전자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기능성 식품 연구팀에서 이 유전자의 기능을 분석 및 카테고리화로 분별하는 작업 중 일부를 이번 피학기 프로젝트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앞서 미세먼지에 대한 배경 설명으로 미세먼지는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인 미세먼지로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먼지는 기관지 및 폐 깊숙한 곳뿐만 아니라 혈관까지 침투하여 여러 질환을 발병시킵니다. WHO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 중 약 300만 명이 실외 대기 오염에 의해 조기 사망하는 것으로 추정되어 있고 그중 심뇌혈관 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 급성 하기도 감염 또는 폐암으로 조기 사망하는 것으로 추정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의 목표로 기존 논문에서는 gene array의 결과 데이터에서 기존 문헌의 내용을 중심으로 도출한 바이오마커를 위주로 다루었기 때문에 기존 논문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인체 생리학적으로 적합한 바이오마커를 도출을 목표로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용할 유전자 데이터는 IT팀에서 특징 선택 알고리즘으로 분석한 트럭 드라이버와 office worker의 microRNA 분석 데이터, 그리고 NCBI의 GEO 분석을 통해 얻은 디젤 노출 및 비노출 집단의 유전자 데이터입니다. NCBI의 GEO는 The Gene Expression Omnibus의 약자로 고처리량 기능 게놈 데이터를 보관하고 자유롭게 배포하는 공용 저장소입니다. 저희는 이 GEO에서 디젤과 관련된 논문을 추적을 하고 Analysis with GEO2R 버튼을 눌러서 디젤 노출에 의해 증가된 유전자를 얻어냈습니다. 그 후에 KEGG에서 KEGG Ontology 카테고리를 분석을 한 후에 엑셀의 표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KEGG에 대해서 KEGG는 고수준의 기능을 이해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자원으로 생물계의 유전적인 것에서부터 분자 수준의 정보를 제공하는 자원 프로그램입니다. KEGG Ontology 데이터베이스는 기능적 ontolog의 면에서 나타내는 분자 기능에 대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먼저 KEGG 사이트에서 원하는 유전자 이름을 넣고 검색한 후에 HSA라는 인간 유전자에 대한 정보를 클릭을 하고 분석 자료에서 KEGG ontology에 대한 내용을 엑셀로 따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결과 및 데이터 및 결론입니다. 먼저 디젤 노출 데이터입니다. 노란색에서부터 파란색의 큰 카테고리는 앞에 KEGG ontology에서 가장 큰 범주의 카테고리이고 그 중간 수준의 카테고리별로 유전자 수를 세었습니다. 그랬을 때 디젤에 의해서 증가된 유전자 발현이 증가된 유전자는 단백질 family 가운데 유전 정보에 관여하는 유전자 수가 많이 발현되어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truck driver office worker는 단백질 집단에서 signal과 cellular process에 관여하는 유전자와 암 발현 관여하는 유전자가 많이 발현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결론으로 디젤 노출군에는 genetic information processing에 관여하는 유전자 수가 많이 증가하였고 그 가운데 membrane trafficking, 스플라이세오솜, 트랜스크립션 팩터, 그 가운데 CIR1, GADD45, OSGene1 등의 유전자가 발견되었고 truck driver에서는 signaling and cellular process와 암과 관련된 유전자가 발현된 것으로 조사되었는데 세포 증식과 사멸에 관련된 signal molecule 발현이 변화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얻은 결과는 충분한 결과를 얻지 못하였고 이 유전자가 미세먼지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더 조사를 진행을 못하였기 때문에 추후에 이 유전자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와 분석이 더 필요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